너무 좋다. 여러분 공홈은 이런 색깔 아닌데? 이거다. 뭘 올려도 예쁠 베이스. 재구매할 것 같진 않은 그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빈입니다. 오늘도 돌아온 올리브영 내돈내산 신상 립 팩폭 리뷰. 기존에 좀 비슷한 제품들이랑 비교도 해보고 같이 조합하고 발색해보면서 하트퍼센트, 페리페라, 롬앤, 그리고 바닐라코 순서로 빠르게 진행해볼 예정이니까요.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쇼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! 하트퍼센트 도트온 무드 올 커버 립 베이스. 너무 아파 보여서 빨리 컬러 입히고 싶지만 첫 번째는 립 베이스 제품부터. 하트퍼센트 그 립 펜슬 다들 많이 쓰시잖아요. 이번에는 립 베이스로 신상 여섯 가지 컬러가 나왔습니다. 되게 깔끔한 이런 케이스에 스틱 타입 아니고 이렇게 팁이 달려있는 봉 타입으로 나왔고요. 립 베이스로 기존에 이런 얼룩덜룩한 거를 커버해주는 제품이다 보니까 너무 밝으면 오히려 커버도 안 되고 좀 더 지저분하게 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 호가 공홈 발색은 예뻤지만 저는 이 호랑 사 호로 준비를 해봤고요. 밝은 이 호 먼저. 공홈보다는 아주 살짝 더 어둑한 느낌이긴 한데 굉장히 유사하게 여리여리한 그런 핑크이고요. 되게 밀도 있게 커버력 있게 발리는데 촉촉해요. 베이스 제품이라 그래서 엄청 뻑뻑하고 좀 포슬포슬한 질감일 줄 알았는데 발림성이 좋습니다. 참고로 제 아무것도 안 바른 맨입술은 이렇게 좀 어둑하게 컬러가 있는 편이고요. 발림도 너무 좋고 커버력도 괜찮은데요? 푸르스름한 부분들 얇게 발리면 어쩔 수 없이 비치고 신경 써서 여러 차례 얹어주고 눌러주면 이 정도 커버. 오, 컬러감 은근 밝은데 그에 비해서 잘 커버되고 여러 번 올려도 답답하고 못생기게 텁텁해 보이게 올라가지 않네요. 윗입술이랑 비교하면 주름도 잘 메워졌고 너무 깔끔하게 바탕을 잘 만들어준다. 웜, 쿨 다 쓸 수 있는 뉴트럴 핑크고 착색 컬러는 살짝 더 웜스럽게 남는다는 점. 여기 다 커버하면 너무 홍두깨처럼 두꺼워 보일까봐 안 했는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. 딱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주름 끼임 현상이 살짝 이렇게 발생을 하고 남아있는 각질들도 살짝 일어나는 현상이 있습니다. 손가락으로 이렇게 풀어주면서 걷어내주는 게 시간 지나도 예쁠 것 같고 위에다가 뭘 올려도 예쁠 베이스 컬러인 것 같아요. 얼마 전까지 굉장히 핫했던 이 무지개맨션 핑크스텝 이거랑 비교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지개 맨션이 조금 더 회기 베이지기 도는 거 보실 수 있고 얘가 뻑뻑하고 커버력이 높은 대신에 얘가 촉촉하고 데일리로 무난하게 써주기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워낙 좋아하는 이 컬러그램 누디 블러 틴트 이번에 신상 나온 것 중에 베리몰리 컬러 이거 되게 예쁘거든요. 제가 이미 리뷰 영상도 올렸지만 신상 컬러 다 예쁘긴 해요. 어쨌든 지금은 십팔 호 베리몰리를 한번 같이 조합해보겠습니다. 오. 오. 헉! 실화냐?
하?
여러분 지금 눈 와요.
지금 봄 신상 발랐는데 눈 오는 거 실화냐? 어이, 어이가 없네. 날씨가 진짜 너무 미친 것 같아. 무섭지 않아요? 이제 지구 멸망한다. 저희 딴소리지만 우리 지구 좀 같이 아껴주시고요. 컬러 너무 예쁘다. 그쵸? 스스스 그라데이션 해봤는데 립 베이스가 벗겨지거나 요상하게 뜨는 현상 하나도 없이 아주 잘 녹아들어서 예쁜 립 연출 가능한 거 확인되고요. 사 호 누디 살몬. 붉은 입술, 어두운 푸른 입술 착색을 커버해준대요. 확실히 어둑해서 요건 제가 미리 써봤는데 커버력이 정말 좋긴 하더라고요. 제가 멍이 입술에 들었었는데 아주 잘 커버를 해주고 지속력도 좋았습니다. 진짜 자연스럽다. 제 윗입술이랑 차이가 안 보이죠? 팔목보다는 조금 더 흰기 돌고 회기 돌게 발색이 돼서 그런지 어둑한 느낌은 아니에요. 제 기존 입술 컬러랑 굉장히 유사해가지고 컬러 너무 예쁘고 역시나 발림 촉촉하고 마음에 들고요. 살짝의 주름김 펼치고 톡톡톡. 방금까지 엄청 펑펑 내리다가 그쳤어. 이게 웬! 이번에는 사실 더 중요한 촉촉 립이랑 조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여러분 많이 쓰는 롬앤 피그피그 이 틴트 많이들 쓰시니까. 어, 뭐야? 너무 예쁘잖아. 어, 나 원래 이 컬러 안 어울리는데 뭐지? 아, 염색해서 그런가? 들뜸, 뭉침, 지워짐 전혀 없이 정말 예쁘게 잘 녹아들었어요. 뭐야? 너무 좋다. 여러분, 에, 지금 이거 에, <laughs> 빨리 가세요. 할인 중일 때 빨리 가. 사실 이것도 glow lip by glow lip이겠죠? 뭐 궁합이 안 맞는 친구들도 있을 수는 있겠으나 제가 이렇게 지금 발라봤을 때 웬만한 제형과는 다 괜찮게 잘 발릴 것 같아요. 음, 완전 추천입니다. 다음 페리페라 잉크 더 젤러블 틴트. 이게 또 최근에 핫해가지고 엄청 어? 잠깐만. <laughs> 엄청 궁금했는데 어, 와, 멋있다. 생김새가 멋있고 지금 가분수예요. 어, 첫인상, 가분수의 뚜껑이 무겁다. 틴트 자체가 좀 무겁네요. 아, 하트가 있다, 안에. <laughs> 네, 이게 평이 되게 좋고 텍스처가 엄청 신기했어요. 몽글한 워터 젤 제형으로 편안하게 착붙되는, 첫 발림은 되게 수분감 있고 촉촉하게 발리는데 딱 픽스되면서 매트해진다, 이런 느낌? 살구가되. 공홈 컬러 되게 예쁘더라고. 흰기 많이 안 도는데 여리여리한 오렌지 살구 컬러? 오렌지 레드에 가까운 컬러거든요. 공홈은 조금 더 뮤트한 느낌인 것 같은데 은근 형광기도 좀 돌고 쨍한 컬러감이고요. 바로 입술 발색 해볼게요. 이 발림이 촉촉한데 입술에 그냥 탁 착붙 달라붙어요. 커버력이 있고 이런 틴트가 아니라 그런지 입술이 특별하게 예뻐 보이고 이런 느낌은 없지만 입술에서 되게 가볍고 촉촉하게 발리는데 마무리감이 이렇게 좀 벨벳으로 착붙. 컬러 자체는 예뻐요. 봄 컬러 맞고 그렇지만 공홈 컬러와는 좀 거리가 있다는 점, 그리고 부드러운 여리한 살구 느낌은 전혀 아니라는 점. 삼 호 님로즈죠. 얘도 매우 선명한 이런 발색이고 뉴트럴하면서 아주 쨍하지는 않으면서 또 혈색 밝혀주는 정도의 아주 적당한 레드로 보이더라고요. 공홈에서는. 과연?
아, 근데 이 질감이 정말 좋네요. 입술에 닿자마자 정말 편안하다.
음.
덧바르면 진해지는 그런 타입이고 어, 굉장히 고채도예요. 이거 로즈 컬러라기에는 제 입술에서는 좀 많이 쿨 핑크로 발색이 되거든요. 왜 이럴까? 제 입술이 문제일 걸까요? 아, 조금만 더 차분했으면 진짜 예쁘게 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기대를 했는데 너무 아쉽다. 이 제형은 너무 좋은데 컬러가 두 개 다 공홈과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. 패키지도 틴트가 뭐 노래 용도는 아니니까요. 에, 애매하다. 애매함. 롬앤 컬러 립 매트. 이것도 아주 기대했던 제품인데요. 일단 짜서 쓰는 튜브 타입이라서 손이 항상 더러워질 염려가 있긴 하다. 하지만 또 위생적이라는 장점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진짜 조그매요. 검지, 중지 이렇게 손가락만큼 얇고 컬러감이 대체로 뮤트하고 좀 분위기 있는 이런 느낌? 팔 호 버터핑크, 이거 립 베이스용으로 좋을 것 같아서 사봤고 사 호 올드체리 예뻐 보여서 샀습니다. 버터처럼 부드럽게 입술을 감싸는 핑크 베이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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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엄청 미끌미끌 오일리하다. Oh my god, 라일락 핑크인데? 근데 공홈은 이런 색깔 아닌데? 나 조금 진짜 억울하네. <laughs> 응? 어, 엄청 파우더리해요. 미끌미끌 오일리해가지고 뭘 잘 발리고 있는지 모르겠어. 와, 진짜 부드럽다. 와, 엄청나게 가벼워요. 대신 막 엄청 착붙 이런 느낌은 아니고 아무튼 굉장히 편안합니다. 매트한 감이 있고요. 그리고 커버력은 그렇게 막 엄청 뛰어나진 않아요. 이렇게 거뭇한 거 주름 잘 보이고 흰기가 은근 많이 도는 컬러라서 다른 컬러랑 같이 조합해서 그라데이션으로 사용해줬을 때 예쁠 것 같고 다행히 이렇게 무섭게 보라기가 돌지는 않아요. 제형이 제형이다 보니까 컨트롤 잘못하면 잘 번지고 오히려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거울 보면서 잘 발라줘야 되는 그런 제형이고 입술에 얹었을 때는 공홈 느낌이랑 굉장히 유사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밀착력 자체가 엄청 뛰어난 건 아닌데 되게 보송하고 질감이 가벼워가지고 묻어남이 많이 생기는 음, 그런 제형은 아니에요. 살짝 이렇게 하얗게 일어나는 현상. 참고로 아까 립 베이스 제품들이랑 같이 보여드리면 이게 버터핑크입니다. 훨씬 쿨하고 질감이 가벼워요. 사 호 올드 체리. 제가 아주 기대했던 포도 체리 컬러. 완전 진짜 포도 컬러다. 질감이 정말 좋네요. 부드럽고 미끈하고 선명한 이런 발색. 바로 발색해볼게요. 우와, 이렇게 진한 컬러 사야지 흰기가 안 돌아서 그런지 입술이 진짜 부드럽게 녹아든 이 모습 보이세요? 이거다. <laughs> 너무 편안해요, 입술이. 그라데이션 정말 잘 되고 근데 또 이제 퍼석퍼석한 질감이 아니다 보니까 뭉치거나 들뜨는 것도 아예 없어. 풀은 밝은 연보라빛이 돌잖아요. 공홈 느낌보다는 살짝 더 밝게 발색이 되는 점. 안 펼쳐 바르면 무겁고 텁텁한 느낌 일도 없어요. 음, 정말 잘 나왔다. 다른 컬러도 사겠는데? <laughs> 글로스 한번 올려볼게요. 몽글몽글 뜰 수도 있잖아요. 힌스 로 그레이프 듀.
그냥 막 너무 예쁘다. 보니까 글로스류랑 같이 궁합 맞춰도 나쁘지 않아요. 거의 괜찮고 진짜 자세히 봤더니 버터핑크 컬러는 주름 세로줄에 껴서 뜨는 현상 있습니다. 아주 자세히 보면 보이는 정도로. 마지막으로 이 바닐라코 커버 립 베이스 사봤는데요. 특이하게 이제 고수용, 초보용 나눠가지고 질감이 다르더라고요. 컬러도 다르고 그래서 고수용 하나, 초보용 하나 사봤는데 케이스부터 조금 달라. 초보용이 반들반들 유광이고 고수용은 또 무광입니다. 초보용이 좀 더 부드러운 발림성에 데일리로 사용하기 내추럴한 그런 느낌으로 나온 것 같고 이렇게 돌려서 오르락 내리락. 저는 소프트 핑크로 사봤고요. 오, 연하다. 이런 컬러. 와, 너무 예쁜데 컬러가? 비교를 해보자면 이 컬러. 가장 연하고 가장 밝아요. 얼룩덜룩한 립 라인. 과연 깨끗하게 커버가 될지. 커버력이 좋지 않은데 흰기는 또 많이 돌아가지고 각질 부각, 주름 부각 오히려 더 예뻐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인데 정리하면서 밀착을 시켜주는 게 훨씬 훨씬 예쁘네요. 커버력은 크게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건조함 느껴지고요. 주름끼임은 계속 생겨나는 것 같고 컬러감 공홈이랑 매우 유사. 웜 톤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정도의 핑크인 것 같고 글로우 립이랑 한번 조합해보겠습니다. 오! 음. 진짜 자세히 보면 주름끼임이 진짜 미세하게 있긴 한데 이런 여리한 컬러는 아무래도 생 입술에 정돈 안 된 입술에 바르기에는 덜 예뻐 보이기도 하고 또 립 베이스 너무 어두운 컬러 위에 올리기도 이 밝은 여리여리함이 살짝 죽는 그런 느낌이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커버력은 살짝 덜하더라도 굉장히 밝은 립 베이스이기 때문에 사용해주기 괜찮을 것 같아요. 대신 바른 다음에는 이제 밀착 잘 시켜주시는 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. 모르겠어요. 나쁘진 않은데 그냥 그래요. <laughs> 제 취향으로는 재구매할 것 같진 않은 그런 풀 그레이. 이 층 이제 완전 grayish한 고수용 컬러거든요. 절대로 단독으로 쓸 수 없는. 우와! 이 발색, 이 밀착력 대박. 진짜 뻑뻑해요. 와, 진짜 다르다. 그쵸? 괜히 고수용이 아닌 것 같아요. 아, 잠깐, 나 너무 무섭잖아. 일단 발림이 되게 뻑뻑하고 균일하지 않고 뭉치는 그런 느낌 있고 대신 딱 잘 발라놓으니까 착 붙으면서 이게 커버력이 무서워. 엄청난데요? 이번에 사니까 요 조그만한 틴트 같이 주더라고요. 요거를 그냥 같이 발라볼까 싶어요. 요 위에 그냥 바로 하면은 아마 안 예쁠 것 같기는 한데 보여드릴게요. 촉촉한 애거든요. 나쁘지 않다. 그냥 이렇게 좀 뮤트하고 어둑한 느낌 내고 싶으면 얘만 베이스로 써줘도 그렇게 튀지는 않네요. 이런 뮤트한 느낌의 틴트랑은 조합이 괜찮네요, 또.
저는 봄 라이트 톤이기 때문에 이렇게 발라서 다크하고 무서운 사람이 되어버렸지만 어울리시는 분들, 겨울분들 잘 바르시면 이거 진짜 예쁘실 것 같아요. 저는 이 크리미 로즈랑 약간 님로즈죠. 섞을게요. 베리몰리. 지금 이렇게 한 번씩 다시 발색해서 darkening 현상이 있는지 봤는데요. 여기 페리페라 틴트가 살짝 어두워진 거 빼고는 거의 모두가 처음과 유사하게 색상이 유지되고 있습니다. 착색 한번 볼게요. 어? 생각보다 페리페라가 착색이 많이 없고 오히려 롬앤 이 친구들 되게 오일리하고 가벼워가지고 착색 안 심할 줄 알았는데 이 친구들이 오히려 좀 더 선명하게 남아있고 얘도 연한 립 베이스인데도 제법 남아있네요. 바닐라코는 아주 깔끔. 네, 그러면 이렇게 오늘의 립 리뷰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